자, 1차 함수 y는 ax 플러스 b 그래프와 a의 값 사이의 관계. 자, a는 기울기죠. 자, 1차 함수 y는 ax 플러스 b 그래프는 절대값 a 값이 클수록 y축에 가깝다. 자, 그러면 0, 1, 2, 3, 마이너스 1. 자, 이렇게 있으면 예를 들어서 y는 x하고 y는 2x 한번 보자. 자, 1을 대입하면 1이고 2를 대입하면 2고, 자, 요거는 1을 대입하면 2고 2를 대입하면 4다. 보자. 자, 요 그래프는 1,1, 마이너스 1,1, 2,1 이런 식으로 되겠죠. 그러면 요게 바로 요거라 치면 y는 x 그래프라면, 자, 요 그래프는 1,2, 2,4. 자, 또 마이너스 1일 때, 마이너스 1일 때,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일 때 마이너스 4네요. 마이너스 1일 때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일 때 마이너스 4. 요런 그래프가 되겠네. 그쵸? 대략 이런 그래프가 되겠다. 자, 그럼 기울기가 봐봐봐. 이게 더 급경사죠. 자, 요게 더 급경사야. 이렇게 더 이렇게 된다고. 얘는 이렇게 돼 있다면 더. 그래서 어떻게 y축에 가깝다라는 말이 이거야. 기울기가 클수록 y축에 가깝다. 근데 절대값이기 때문에 요거가 마이너스일 경우에는 어떻게 되나 보자. Y는 마이너스 x일 때, 1일 때 마이너스 1, 2일 때 마이너스 2. 자, 뭐 마이너스 1일 때는 1이고, 뭐 마이너스 2일 때는 2. 자, 그리고 y가 마이너스 2x일 때는 1일 때 마이너스 2, 2일 때 마이너스 4이고, 마이너스 1일 때 2이고, 마이너스 2일 때 4이고, 자, 1일 때 마이너스 1, 2일 때 마이너스 2. 자, 이런 식으로 됐죠. 이렇게 된다고 보면 되겠다, 그쵸? 요게 y는 마이너스 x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한번 보자. 1일 때 마이너스 2, 2일 때 마이너스 4, 마이너스 1일 때는 2. 이렇게 되면 이런 식의 그래프가 되겠다. 그쵸? 요게 바로 y는 마이너스 2x 됐죠? 대략 간략하게 그린 거예요. 자, 그럼 요것도 봐봐봐. 요것도 더 가파르죠. 요거가 요렇게 돼 있다고 하면 요거는 더 가파르게 이렇게 돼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절대값이라는 거는 요거는 1이잖아. 그쵸? 마이너스 x는 절대값이 1이고 그 다음에 요거 마이너스 2는 절대값이 2다. <clears throat> 그러면 요거처럼 이렇게 요렇게 더 급경사가 되죠. 그래서 y축에 더 가까워진다. 요 기울기가 커질수록. 자, 그리고 a 값이 작을수록 x축에 가깝다. A 값이 작은 건 어떻게 요렇게 된다라는 거죠. 요렇게 요렇게. 기울기가 클수록 그러면은 y 값에 가까워지는 거고 기울기가 작을수록 이렇게 x 값에 이렇게 가까워 있어요. 누워져요. 요런 거라고 보면 되고요. 요것만 다 기억해 놓으면 문제 풀려요. 자, 다음 1차 함수 중 그 그래프가 y축에 가장 가깝다는 말은 기울기 절대값이 큰 거죠. 그 요거는 1이고 이거는 3이고 이거는 2분의 3이면 1보다 크다, 그치? 요거는 3분의 1이고 절대값이 이거는 2분의 5라고 하면 2와 2분의 1이네, 그치? 그럼 누가 제일 커? 얘가 제일 크잖아, 기울기가. 그러면은 요렇게 그래프가 있으면 얘가 제일 3이 이렇게 될 거겠지. 3x, 마이너스 3x가 반대네. 요렇게 되겠네, 그쵸? 마이너스니까. 요런 그림이 될 거고. 그 다음에 뭐 3분의 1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누워 있겠죠. 3분의 1은 요렇게 누워 있을 겁니다. 내용 쉽습니다.